오빠, 우리 다음 주에 백 일이잖아. 호캉스 어때?
이미 결제해놨는데. 오야.
오빠, 우리 백 일에 뭐 할 거야?
좆되셨네. 아이씨, 같은 날에 사귀니까 기념일이 겹치시잖아. 어, 어찌하셔야 되지? 어이씨. 갑자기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피티 첫날이라고 그날 나보고 나오라고 하네.
어쩔 수 없지. 알겠어, 오빠.
역시 쿨해서 세컨으로 두기에는 딱 좋아.
헤드일 하기 전에 여기서 사진 좀 찍자 가자.
아, 어쩔 수 없지. 왕근 오빠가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나저나 너 언제 도착해? 어? 야, 잠깐만. 왕근 오빠 아닌가? 피티 있다고 했는데 뭐지? 야, 잠깐만. 내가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 빨리 와. 뭐야? 수업 있다더니. 설마.
자기야, 잠깐만.
어.
어이씨, 뭐지? 왜 이 시간에 연유한테 전화가 오는 거지?
자기야, 왜 전화 안 받아?
뭐? 자기?
어? 어, 어, 아니야. 스팸 전화셔.
이 씨발 새끼 봐라. 오빠, 어디야? 뭐해?
어디긴, 나 지금 센터에 있지, 자기야. 방금 막 피티 시작해서 이따가 연락할게.
자기야, 누군데?
어? 뭐, 뭐, 뭐가?
누군데 그렇게 심각하게 카톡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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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그, 그 혹시 저번에 내가 말씀하셨던 그 또라이 회원 기억나?
아, 맨날 자기 집으로 오라던 그 회원? 그 또라이 계속 이렇게 연락 와?
음, 어, 한동안 잠잠하시더니 또 이러시네.
아니, 그 사람 남자라며. 혹시 게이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자기한테 집착을 하는 거야?
아, 그, 그, 그러니까 처음에는 마사지만 해달라고 하더니 이제는 밥 먹자 하고 그리고 술 먹자 하고 어, 진짜 이 또라이 때문에 나 그만 드실까까지 생각했다니까.
뭐 또라이? 게이? 진짜 어이없네.
어떡해, 우리 오빠 스트레스 받겠다. 한두 번도 아니고.
어, 신경 쓰지 마, 자기야. 핸드폰 꺼놓으면 돼.
아니, 너무하잖아. 저번에 우리 롯데월드 갔을 때도 그렇고, 찜질방 갔을 때도, 노래방 갔을 때도 그렇고, 오빠 스트레스 받아서 제대로 놀지도 못했잖아.
저 여자랑은 여기저기 잘도 돌아다녔구나. 그래서 나랑은 집에서만 만난 거구나.
어, 어, 그, 자기야, 그, 어, 화내지 마. 우- 우리 오늘 백 일이신데 기분 좋게 놀자. 어, 이런, 이런 새끼 생각하는 거 감정 낭비라서 너무 아까운 것 같아.
뭐 새끼?
조만간 내가 그런 새끼 아닌다고 할게.
감정 낭비? 미친 새끼네.
그래, 알겠어.
자기야, 잠깐만. 짜잔.
이게 뭐야?
자기야, 백 일 동안 내 옆에 있어 주셔서 고마우신 두 분이시고요. 앞으로 천년 만년 사랑하실 거고요. 여기
아, 뭐야. 선물까지 준비했어? 아, 난 준비 못했는데.
우리 자기님 존재 자체가 선물이신데요.
뭐야, 저거 내가 사준 거잖아.
아, 뭐야. 맨날 오빠만 줬어, 미안하게. 오빠, 다음 기념일 땐 내가 꼭 좋은 선물 사줄게.
선물은 필요 없고요. 그냥 제 옆에만 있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어, 자기야. 어? 체크인 시간 다 됐다. 얼른 가자.
같이 가.
그동안 집에서 밥도 해주고 선물도 사주고 힘들다고 해서 카드도 줬는데 그 돈으로 다른 여자 만나고 다닌 거야?
우리 애기 잘 놀으시고 있으세요. 이따가 오빠가 전화하실게요.
미친 새끼. 맞춤법부터 배우세요. 응, 오빠. 일 열심히 잘하고 와. 나 신경 쓰지 말고 잘 놀고 있을게요. 정왕근, 잘 가. 네? 증거가 필요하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이씨, 호텔 가서 쉬다 올라 했는데 사진만 삼백 장 찍어주느라 전완근이 다 털리셨네. 어이씨.
까똑 까똑.
야.
야, 정왕근, 이거 너 아니냐?
왕근쌤, 이거 쌤이에요?
왕근아, 전화 좀 해라. 으이씨, 뭐야. 갑자기 다들 왜 이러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예, 팀장님이십니까? 예? 뭐라고요? 팀장님, 그 사이트 링크 당장 공유 부탁드립니다. 예?
제보합니다. 서울 깨방구 방정동 지유제이센터 정왕근 트레이너를 고발합니다. 수업하는 내내 몸 이곳저곳 대놓고 만지고 갑자기 마사지 해준다면서 여기저기 주무르면서 사적인 질문하는 더러운 변태 사이코 정왕근을 고발합니다.
헐, 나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사실 저도 제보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예민한 건가 싶어서 고민하다가 참았거든요. 저도요. 저도 피티에스디 와서 헬스장 옮기려다가 그냥 운동 안 하게 됐어요.
아, 정왕근이요? 제가 같이 일했던 사이인데 진짜 믿거예요. 정왕근 때문에 열심히 하는 트레이너까지 다 욕먹었다니깐요.
콩밥 먹이자 정왕근. 어차피 단백질 좋아할 텐데 콩이나 평생 처먹으면서 살아라. 씨발, 이게 다 뭐야?
맞춤법 틀리는 게 맞죠? 지한테만 존대하고 제정신 아닌 듯.
심지어 저는 여자친구랑 같이 피티 끊었는데 대놓고 여자친구 마사지를 하더라고요. 보면 제대로 마사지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리기만 하는데 안 그래도 신고할까 말까 고민했어요.
와, 요즘도 저런 트레이너가 있음? 아니, 씨발, 이게 다 뭐야? 도대체 어떤 새끼가 날 모함하는 거야?
왕근아, 너무 억울해하지 마. 지어낸 것도 아니고 팩트잖아. 이제 시작이야.
우리 연유는 저를 믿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어, 오빠. 쉬고 싶다니 뭐 됐다.
예? 경찰서라고요? 성폭행이라뇨? 얘 또 어디 간 거야? 설마. 난 줄 모르시고 도망가야겠다.